안녕하세요. 제네바 아저씨입니다. 진리의 말씀 탐구죠. 예. 6주의 병가를 마치고 어제부터 출근을 하였습니다. 지금 극장 앞에 앉아 있고요. 지금 출근하기 30분 전인데 조금 일찍 도착해서 극장 앞에 광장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시는 건물은 Conservatoire de la Musique, 그러니까 뭐라고 했죠? 음대라고 해야 되는데 여기는 음악대학, 대학교 안에 university, 그러니까 대학교 안에 음대는 없고요. 저렇게 그냥 따로 있습니다. 따로. 스위스 그리고 유럽의 많은 프랑스, 그다음 독일, 이탈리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음악 교육하는 기관은 따로 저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일하는 극장입니다. 오페라 극장, 발레와 오페라 극장이 있습니다. 발레와 오페라를 하고 있는 극장이고요. 옆에 이렇게 조그만하게 레스토랑, 카페라고 써 있는데 레스토랑이 지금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 뭐 조그만한 건물이 하나 있는데 박물관입니다. 박물관. 그 다음에 그 옆에 보이는 언덕 위로 보이는 도시가 제네바 구시가. 제네바 구시가가 보이고 있고요. 오늘 날씨가 좀 흐립니다. 그 다음에 저기 보이는 장군 동상은 제네랄 뒤푸르. 아주 스위스 이 제네바에서 아주 유명한 장군입니다. 나중에 엉리 뒤낭하고 그 다음에 적십자사를 또 함께 세운 인물 중 하나이기도 하죠. 저기 앞에 보이는 공원은 바스티온 공원, 제네바 대학 공원입니다. 제네바 대학, 저기 앞에가 제네바 대학이 있습니다. 이렇게 저 광장을 지금 한번 보여드리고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계속 보실 분은 보셔도 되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저기 앞에 가서 이 근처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스위스의 날씨는 9도에서 10도. 약간 쌀쌀한데 모두 저렇게 다 코트 아니면 패딩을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극장 다음 프로그램은 도니제티 오페라 로베르토, 로베르토까지는 읽기가 쉬운데 그 다음 글씨가 읽기가 어려워요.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 로베르토 데베르라고 읽겠죠. 누가 제대로 한번 읽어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아웃사이더라는 발레 공연이 지금 이제 준비가 되고 있고요. 5월 3일부터 5일까지. 예, 일본 우리 극장의 일본 발레리나인데 주역을 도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년 시즌 지금 벌써 플랜이 나왔네요. 저도 지금 여기서 지금 방금 확인했습니다. 자, 내년에 오페라 뭐 하는지 한번 볼까요? 오페라 트리스탄과 이졸데, 바그너의 오페라를 먼저 시작하네요. 9월에 시작합니다. 예, 저희가 7월, 8월 중순까지는 휴가이기 때문에 9월에 이제 시작하고, 그 다음에 La Clémence de Titus 모차르트 오페라네요. 그 다음에 페도라는 움베르토 조르다노 오페라네요. 그 다음에 살로메 리샤르트 슈트라우스, 그 다음에 디동 그리고 에네, 디도와 에네죠. 헨리 퍼셀의 오페라. 그 다음에 코반치나, 예, 무소르그스키, 예, 러시아 오페라입니다. 그 다음에 스타바트 마테르. 마지막에는 라트라비아타가 돼 있습니다. 자, 라트라비아타. 그 다음에 발레 공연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조그마한 오페라 공연이 있고요. 그 다음에 리사이틀이 지금 잡혀 있는 게 유명한 사람이 이 사람 리제트 오로페자, 이 사람 지금 인터넷 유튜브에 쳐보시면 유명한 소프라노입니다. 잘합니다. 자, 그 다음에 콩쿠르, 제네바 콩쿠르 유명하죠. 이제 성악인데 성악 피날은 저희 극장에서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제가 소속되어 있는 합창단의 Petite Messe Solennelle 하고요. 자, 이렇게 또 보여드렸습니다. 자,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또 잠깐만요. 아직 출근하려면 30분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제가 뭐 대충 좀 이 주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저기 보시면 카페 리릭이 있습니다. 카페 리릭, 서정적인 카페라는 뜻이죠. 예. 보통은 오페라 lyrique, 보통 오페라를 얘기합니다. 자, 서정적인, 자, 이 식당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제네바에 오시게 되면 한번 들어가셔서 디저트를 드셔도 되고, 시간이 안 되시면 식사 시간에 맞춰서 오셨다면 식사를 꼭 한번 해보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뒤로 돌아가면 자, 저기 보시면 빅토리아 홀이 있죠. 빅토리아 홀이 있는데 빅토리아 홀하고 저기도 공연 장소입니다. 바로 우리 극장 바로 뒤에 있어서 두 기관이 동시에 공연이 있을 때는 저기 주차장 보이시죠? 주차장이 주차할 데가 없습니다. 당연히 뭐 그렇게 많이 있지가 않아서. 근데 보시면 뭐 작곡가 이름도 써 있고 빅토리아 홀, 말 그대로 빅토리아, 영국 여왕이 연상이 되시지 않습니까? 영국 여왕이 이 제네바 시에다가 기증을 한 건물입니다. 뭐 어디에 영국에서 이렇게 가져와서 기증한 게 아니라 지어줬다는 말이죠. 돈을 줘서 홀 하나 지어주겠다 해서 이제 돈을 줬고, 제네바 시가 이 땅을 가지고 있어서 여기다가 어쩔 수 없이 제네바 극장하고 엎어지면 코 닿는 위치지만 또 여기에도 공연장을 하나 그냥 지어준다니까 짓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도 안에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아름다운데 지금 문이 닫혀 있어서 겉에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고요. 자, 빨간색 아우디가 예쁘네요. 자, 요렇게 뒤로 돌아가면 저희 극장 이제 출연자 출입구가 나오겠죠. 우리 극장 동료 아저씨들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Bonjour. Bonjour. 자, 극장 뒤에서 무대 뒤에서 일하시는 이제 아저씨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부동산이 하나 있고요. 비싼 집 파는 부동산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뭐 아파트 같아요. 6PS라고 써 있고 6PS는 이제 방이 4개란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193.67제곱미터. 뭐 한 60평 이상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근데 가격 볼까요? 가격 얼마였죠? 가격 298만 스위스 프랑. 지금 1,500원이니까 45억? 45억 좀 되겠네요. 저기다가 이제 뭐 세금도 내고 뭐 여러 가지 내 공증비도 내가 내야 하니까 조금 더 들 겁니다. 자, 그에 비해서 옆에 지금 옆에 지나가 보면 옆에 있는 거는 조금 여기 변두리, 제네바 변두리인데 자, OPS라고 써 있죠. 방이 3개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100제곱미터, 한 30평쯤 되겠네요. 근데 가격이 129만 5천 스위스 프랑. 1,500원이니까 1프랑은 대충 계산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저기 위에 보면 까르틴이라는 동네, 여기도 변두리입니다. 보면 뭐 옛날 헛간으로 쓰던 그런 집처럼 생겼잖아요. 엄청 커요. 근데 집이 770제곱미터입니다. 그러면 몇 평입니까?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대충 계산하기로는 뭐 100제곱미터가 한 30평 조금 될까 말까니까 계산 안 되네요. 자, 좀 큽니다 그냥. 예. 210평쯤 되겠네요. 250평? 뭐 하여튼 엄청 큰 집입니다. 가격은 495만 프랑, 한 500만 프랑으로 계산했을 때 70억입니다. 자, 저렇게 있고, 제네바 집값이 뭐 조금 비싼 편입니다. 지금 한국에 있는 뭐 재개발하는 아파트보단, 강남에 있는 재개발 아파트보다는 조금 싸도 제네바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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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값이 비싼 곳입니다. 그리고 집을 구하기가 힘들어요. 월세든 전세는 없으니까요. 자, 저기 앞에가 이제 출연자 입구입니다. 이제 좀 이따가 제가 지금 들어갈 거고요. 자, 한번 거리를 보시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제가 또 날씨 좋은 날 한번 제네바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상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